이번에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거.
정부가 아주 오랜 시간 동결되어 있었던 의대 증원을 시행하게 되면서 이전보다 훨씬 더 성적의 상위권 학생들의 사교육 증가세가 굉장히 돋보입니다.
아, 네. 학년별 참여율에서 가장 높은 학년이 전 고등인 줄 알았거든요. 안녕하세요. 교육대기자티비 대기자 방종임입니다. 여러분 사교육비 얼마나 쓰세요? 지난달에 사교육비 조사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놀랄만한 내용들이 있어서요. 오늘 좀 짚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공동대표 신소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자세히 분석해 주시려고 나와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하고요. 지난달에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가 발표가 됐죠. 놀랄만한 내용들이 좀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항목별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이번에도 뭐 역대 최고치를 찍었고, 어, 정부의 교육 예산의 거의 삼분의 일에 육박하는 삼십 조가 이제 넘어서 매우 화제가 되었었는데요. 이게 뭐 단순한 물가 상승 때문만은 아니다.
음.
왜냐하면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 점 삼 퍼센트인데 어, 사교육비가 칠 점 칠 퍼센트 올라서 훨씬 상회하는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고물가 상황에서도 사교육비는 고정지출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학령 인구도 굉장히 줄었음에도 인구가 줄면 자연히 경쟁이 감소하는 게 아니다.
그렇죠. 네네. 음.
더 는다. 이런 일단 기본적인 사항이 있고요. 제가 좀 특징적인 거 세 가지를 좀 뽑아봤는데, 일단 첫 번째가 정부의 의대 증원 여파로 인해서 상위권 학생들의 사교육 증가세가 굉장히 돋보이고 있습니다.
어, 예, 예. 네네. 네네.
그래서 성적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고교생의 사교육 참여율이나 비용이 굉장히 오르는 상황이 있었어요. 그래서 의학계열 진학 경쟁이 굉장히 더 치열해진 그런 상황이 하나 보이고요.
네네. 네. 네네.
또 하나는 특징적, 특징적인 것이 저소득층의 사교육 증가세가 돋보입니다. 그래서 작년만 해도 그렇지 않았는데 올해 보시면 그 월 소득 구간별로 사교육 증가율이 팔백만 원 이상 버는 집에서는 영 점 팔 퍼센트 올랐는데 삼백만 원 미만 구간에서 십이 점 삼 퍼센트를 올렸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저소득층에서도 그만큼 많이 올리고 있다는 것은 이제 사교육이 어떤 소득에 상관없이 필수 지출제가 되었다.
네네.
그런 걸 좀 의미하고요.
네네.
또 마지막으로는 중학생의 사교육 참여율이 굉장히 늘었어요. 증가폭이 가장 큰 상황인데요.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공이팔 대입제도의 변화에 따라서 그런 문제 때문에 중학교 때부터 내신 사교육에 더 동참하는 그런 대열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작년의 결과를 바탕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작년, 비단 작년뿐만이 아니라 지금 사 년째 계속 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최근 삼, 사 년의 결과를 좀 분석을 해주신다면요. 네네.
첫 번째는 조기화의 경향이죠.
네.
사교육의 시작 시기가 굉장히 일찍이 시작되는 것으로 해서 뭐 요즘 사 세고시, 칠 세고시, 뭐 초등의대반 난리잖아요.
음, 음, 음. 네네. 네네. 예.
그만큼 더 이른 연령부터 사교육 대열에 참여해야 된다의 경향이 보이고요.
그건 이제 아마도 학령 인구가 줄어들다 보니까 사교육 시장의 객이 줄어드니까 이제 객단가를 올리기 위해서 한 사람의 사교육 시작 시기를 더 앞당기는 상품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 경향이고요.
음, 음. 음, 음.
또 하나는 속진화.
네네.
그래서 시작 시기를 이제 앞당겨서 일찍부터 가르치는 만큼 뭔가 이렇게 차분하게 가르치는 그런 게 아니라 진도 속도를 굉장히 빨리 빼는 거죠.
네네.
마지막은 광역화. 일부 어, 사교육 과열지구에서 관찰되던 어, 초등의대반과 같은 굉장히 선행 속진 상품들이 어, 지역 곳곳으로 지금 퍼지고 있다. 전국 단위로 퍼지고 있다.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조사했을 때 전국에 열일곱 개의 시도가 있는데 그중에서 제주 빼고 초등의대반이 다 나오더라고요.
네네. 음, 혹시 구체적인 좀 사례로 인상 깊었던 부분 있으실까요?
아, 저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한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됐던 게 있는데 그 중삼 딸을 키우는 아빠가 올린 사연이었어요.
네네. 네. 어, 네.
근데 자기가 중삼 딸을 경기도 광주에서 키우고 있는데 이제 뭐 하나 두 개 뭐 학원을 이렇게 보내다가 계속 늘어나다가 이제 월 백만 원의 학원비가 넘는 순간 딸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어. 음. 음, 음. 음. 음.
이 정도에서 유지하다 그랬더니 이제 딸이 굉장히 이제 흥분한 상태로 아빠한테 아니 다른 애들은 월에 이백만 원 이상을 쓰는데 우리 집은 거지같이 이 정도도 못 되냐 해가지고 이분이 큰 충격과 어떤 혼돈에 빠져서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올린 거예요.
음.
기자님 같으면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음.
이 아이가 전교 한 십 등권에 드는 아이고 스스로는 굉장히 공부를 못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아이거든요.
네. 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아, 요즘 들어서 그런 친구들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부모로서. 어.
저는 학생들을 굉장히 많이 만나거든요.
음.
근데 거기서 부모님의 지원을 당연시하거나 아니면 또는 다른 친구들하고 비교치가 이 친구도 보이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너무 많이 하니까 다들 그 나중에 그 아빠분이 댓글을 남겼어요. 결국 학원을 하나 추가하기로 했다.
어, 네네.
이제 막상 학원가의 학원비를 알아보니까 너무 비싸다. 세상 뭔가 잘못된 것 같다. 근데 딸한테 너무 미안하다.
음.
뭐 이렇게 올렸는데 제가 주목했던 건 그 미안함이라는 말이었거든요.
네네. 음, 네.
사실은 사교육을 하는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뭔가 아이한테 충분히 다른 집만큼 못 해주고 있다는 미안함, 죄책감 같은 것을 이제 느끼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네.
근데 그 미안함이 정말 올바른 걸까? 아니, 월 사교육비를 이백만 원 이상 못 되면은 자녀에게 미안해야 되는 세상이 맞는 걸까?
음. 음.
굉장히 안타까웠던, 예, 맞아요.
음. 물론 일반화할 수는 없겠지만 요즘 들어서 그런 음, 경우들이 가정에서 좀 종종 왕왕 보이고 있죠. 그게 참 안타까운 거고, 어, 저는 그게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요즘에 사교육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온라인에서 너무 많이 회자가 되니까 어, 상대적으로 나는 너무 못해준 거 아닌가?
음. 박탈감. 예.
예, 그런 부분이 많이 보이는 세상인 것 같아요. 요번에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나누고 싶은데요. 초등학생들의 사교육비 참가율이 점점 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 것이냐. 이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아이들의 인지 정서적인 발달을 정상적으로 그런 상품들이 도와주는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뭐 소아정신과 전문의들도 그 시기에 발달되어야 하는 뇌의 영역과 성장이 있는데 오히려 그런 과도한 인지교육을 너무 앞당김으로써 아이들의 공부뇌도 망가지고 정서뇌도 망가진다, 이런 것들을 굉장히 걱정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네네. 음.
그래서 좀 통상적인 그런 예습 수준까지는 물론 선행을 할 수 있다고 보지만, 근데 그것을 넘어서서 뭐 학교 급을 막 넘어서서 초등아이들에게 중고등 수준을 과도하게 그렇게 앞서가는 교육이 과연 아이들의 인지 발달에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성찰할 수 있는 계기를 줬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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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저는 사실은 좀 식약처에서 뭐 이렇게 불량식품 같은 것들은 국가 차원에서 관리 감독을 하는 것처럼 아무리 사교육 시장이지만 너무 과도하게 아이들에게 비교육적인 상품들을 판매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규제 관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입장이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이제 걱정스러운 게, 아, 공교육에서 저런 상품들이 너무 확산이 되다 보면은 정상적인 진도 운영이 사실은 쉽지 않거든요.
음. 학교에서요. 네네.
그렇죠. 저도 과거에 교사였는데 대부분의 아이들이 선행을 해온 반에서는 사실 설명할 게 그닥 없다고 교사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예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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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선행을 안 한 아이를 위해서, 소수의 아이들을 위해서 설명을 차근히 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그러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학교 교육 과정을 정상적으로 운영하는데 이런 상품들이 매우 방해가 된다.
네네.
네, 그런 문제의식이 있고, 초등아이들한테 그 장래 희망을 이제 물어봤을 때 최근에 제가 조사 결과 보니까 이 위가 의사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이천십팔 년도만 해도 의사가 왜 되고 싶어? 라고 하면 뭐라 그랬을까요?
돈 많이 버니까?
아니야, 그때만 해도 아이들이 좀 순수했어요.
아니었어요? 네네.
그때만 해도 어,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일이 어, 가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응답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조사 자료 보니까 돈 많이 버니까 초등학생이.
어, 네네네. 네네. <gasps> 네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이제 응답하는 방향이 좀 바뀌었는데, 이게 단순히 뭐 일부 부모들의 그런 뭐 과열의 뭐 경쟁 뭐 이런 문제를 좀 넘어서서 저는 좀 사회 전반적인 양극화의 문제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의사가 아니면 기본적인 생존이나 먹거리가 어려워진 상황에 사회적 불안을 이제 반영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될 때 아이들이 내가 잘하는 건 뭐지?
네. 음, 음. 네네.
나는 어떤 사람인지를 학령기 기간에 충분히 탐색하기보다는 사실은 쏠려버리는 거죠. 의학학 계열로. 네.
근데 저는 그때 안타까운 게 그 친구들 돈 많이 버니까 했, 질문한 그 친구들, 대답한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요.
음.
그럼 얼마나 벌 것 같은데? 하면 대답을 못해요. 그 친구들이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주변에서 의사, 의사하고 의사는 돈 많이 번대 라는 얘기만 들었기 때문에 이 친구 입장에서 그게 얼마나 버는지, 어떻게 버는지, 이게, 이게 돈을 많이 버는 건지라는 생각 없이 접근을 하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사실은 지금 어른들의 시점에서 봤을 때는 의사가 물론 압도적인 고소득층인데, 사실 이제 아이들이 학령기를 거쳐서 성인이 돼서 의사가 될 무렵에는 의사는 또 되는 기간이 길잖아요.
음, 네. 그렇죠.
한 이십 년 이상 기다려야 되는데 그 시기에도 과연 그 시장의 공급상, 직업의 공급 상황이 그만큼의 고소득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모르죠.
네네. 근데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이 우리가 지금 경쟁이 이렇게 치열하고 힘든 부분에서 사교육을 선택을 어쩔 수 없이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과연 사 세고시, 칠 세고시 이 친구들의 입시 결과를 우리는 보지도 못했는데 당연히 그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따라가는 건 아닐까, 이런 부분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현재, 현재는 그걸 판단할 수 없는데 예측해서 그렇게 지금 아이들을 시키는 게 맞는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성찰 필요한 것 같아요.
없는데. 네. 네, 네.
네.
서울의 경우에 사교육비 육십칠만 원이고 이것도 지역적 격차가 있는데 이 부분도 체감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어, 우리는 백만 원 넘는데? 이 격차가 굉장히 심해진 것 같아요.
맞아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근데 사교육비 통계를 유념해서 보셔야 되는 게 전체 학생의 지표가 있고 사교육에 참여하는 아이들에 한한 지표가 있는데 올해 좀 특징적인 게 뭐냐면 서울의 사교육 참여 학생의 평균 비용이 최초로 백만 원을 넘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네. 음.
세 자리로.
음. 네.
서울에서 평균적으로 사교육 시키는 가정에서 기본으로 백만 원을 쓴다.
음.
요렇게 이제 해석하는 게 맞는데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좀 지역 편차가 매우 있고요.
음. 지역차가 있죠. 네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강남 서초에서 어떤 아, 상품을 론칭을 하면 그게 이제 몇 년 있다가 그 다른 지역들로 파급이 되는 구조이고 지역마다 아무래도 뭐 땅값이나 인건비에 이제 격차가 있어서 약간은 차이가 있지만 점차 대치동을 중심으로 이제 전국 단위로 확산되는 그런 구조를 보여주고 있죠.
내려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제가 사교육비 얘기를 할 때마다 지역 간에 어? 우리 지역에서는 만약에 서초 지역이라면 백만 원 훨씬 넘는데?
음.
라고 생각하거나 지역에서는 무슨 말이 이십만 원도 많은데 이렇게 격차가 굉장히 심해서 사교육비 마-, 이 문제는 어떻게 하나로 얘기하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음. 그리고 통계는 통계의 오류가 <laughs> 있잖아요. 또 사교육을 하나도 안 하는 아이들도 거기에 지-, 에, 데이터가 포함이 되기 때문에 저희 단체 회원분들도 아니 통계가 말이 안 된다.
네네. 있으니까.
이 정도만 썼으면 좋겠다.
음, 음.
통계만큼만 뭐 이러지만 이게 이제 안 하는 아이들까지 포함한 지표라는 걸 유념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그 통계가 나올 때마다 헉, 우리 집 너무 조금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음, 음. 네. 음.
뭐 이런 생각에 불안을 조장하는 게 아닌가 저도 늘 그런 게 좀 걱정이 되는 게 있어요.
네.
네.
사교육비는 사실 개인의 선택적인 부분도 충분히 있잖아요. 그런데 사교육비 증가에는 구조적 원인이 반드시 있고 이 부분을 좀 나누고 싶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어떤 부분일까요?
음, 네, 뭐 개인의 선택인 듯 하지만 사실은 이것을 발생시킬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원인이 과도한 변별을 요구하는 그런 대입제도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아시겠지만 대학의 정원이 고등학교 졸업하는 아이들의 숫자보다 이미 이천이십 년부터 넘쳐요.
넘었죠.
근데 문제는 학생 학부모가 가고 싶어하는 대학은 굉장히 소수이니까 그 대학의 자리를 나눠 갖기 위한 어떤 일련의 분배 규칙이 대입제도죠.
네. 음, 음. 음. 네네.
그런데 그 대입제도가 내가 어느 정도 일정 수준 이상의 학업 성취만 도달하면은, 어, 들어갈 수 있는 입장권이 아니라 남들보다 한 단계를 더 잘해야 되는 그런 상대 평가의 구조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과도한 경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 뭐 매년 사실 막 플랜카드로 수능 때마다 수능 대박 이렇게 있지만 그 대박이 사실 굉장히 허황되죠.
네. 어. 음.
남들보다 더 잘해야 되는 거고 사실은 수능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합격 당락의 변별이 영 점 영영영일, 그러니까 소수점 넷째 자리에서 변별이 돼요.
음. 음. 음.
근데 그 정도가 사실 교육학적으로 봤을 때도 유의미한 학업 수준의 격차가 아니잖아요.
음.
단순히 그냥 아이들의 합격 당락을 나누기 위해서이고, 그것 때문에 아이들이 또 재수, 삼수, 엔수를 하기도 하고, 또 교실에서는 아이들이 한 문제를 더 맡기 위해서 동료하고 친구하고 경쟁해야 되고, 그런 게 조금 아, 구조적인 문제가 있고요.
네네. 음, 음. 네네. 물론 어쩔 수 없이 뭐 돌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쓸, 쓸 필요가 있는 부분에서는 줄 수 없겠지만 휘둘리지 않으려면 어떤 부분을 좀 생각하면 좋을까요?
음. 음. 저는 무엇보다 사교육을 활용할 때 마치 그 영양보충제처럼 보완적으로 활용해라, 그 말씀을 되게 많이 드리거든요.
네네.
요즘 많은 아이들이 학습은 학원에서, 그리고 학교는 어, 기본적으로 출석해서 졸업장을 따고 또 친구 만나고 그리고 시험 보는 용도로 학원, 학교를 이용하는 이제 그런 세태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 그게 사실 지속이 되면은 학교에 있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긴데 어떻게 보면 시간의 효율상도 학습의 효율상도 굉장히 적합하지 않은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려면은 끼니를 주식으로 하고, 그리고 자기 체질이라든지 환경상 충분하지 않은 것들을 영양보충제로 보충하듯이 기본적인 끼니는 공교육에서 학습적인 것들을 충분히 기초를 다지고, 그리고 좀 부족한 것들을 보완적으로 한시적으로 사교육을 이용하는, 그래서, 어, 사교육에 대해서 무조건 하는 고정지출로 생각하시기보다는 보충적으로 활용하는, 그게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음. 음.
두 번째는 어, 사교육을 활용하실 때 기본적으로 사교육을 현명하게 활용하려면 사교육의 소비 특성에 대해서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되게 많은 학부모님들이 사교육비는 쓰면서 뭔가 기분이 안 좋아.
어.
왜냐면 우리가 보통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뭐 내가 원하는 옷을 사거나 뭐 필요한 것들을 사면 기분이 막 좋고 소비의 효율이 막 느껴지는데, 이거는 내가 안 해도 공교육에서 잘해주면 안 쓸 수 있는 건데 불필요하게 뭔가 휩쓸려서 소비하는 것 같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어, 이 불가피한 소비를 하다 보니까 내가 소비자로서 학원에 뭔가 응당한 요구를 하고 싶어도 막 약간 쭈뼛거리게 되고 정보의 약자다 약간 그런 정체성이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네. 음. 아, 네네. 네네. 저 만약에 쭈뼛쭈뼛 한다면 이 부분일 것 같아요.
음.
제가 돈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바로 효과로 나오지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보험처럼 내가 이만큼 냈으면 그만큼 보장해주고 이게 확신이 안 되고, 그쵸.
네. 그게 아니잖아요.
투자 소비의 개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사교육 상품의 합리적인 소비가 어려운 한 세 가지 정도가 또 있는데 <laughs> 첫 번째는 이게 경험 소비재예요.
음, 음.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콘서트라든지 뭐 맛집이라든지 아니면 미용실 같은 경우에는 그거를 경험해봐야지 그 상품의 효용 가치가 판단이 되잖아요.
네. 네.
직접 결제를 해서 이용해보기 전까지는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지 아이한테 맞는지 이런 판단이 어려운데, 학원이 약간 그렇죠.
음. 음.
기본적으로 보내봐야 이 효용의 판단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어, 일단은 결제하게 되는 그런 경험 소비의 특성이 하나가 있고요.
음. 네, 네, 네. 아, 예상해 볼 수 없다.
그렇죠.
경험을 해봐야지 알 수 있다.
경험을 해봐야 돼. 근데 경험하기에 약간 좀 두렵잖아요. 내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선택의 기준을 삼아야, 어떤 학원 선택해야 되지 할 때 주변의 엄마들을 보거나 유명한 학원을 찾는 그런 모방 소비의 또 성격이 또 있기도 하죠.
음, 음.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필요라든지 자기의 선택 기준에 의해서 상품을 소비하는 게 아니라 남들을 따라서 하게 되고 그런 특성이 하나가 있고요.
음.
마지막으로는 대리 소비. 그러니까 결제자는 부모님인데 이용자가 아이다 보니까 즉각적으로 그 상품의 효용 가치에 대해서 판단하기가 좀 어렵죠.
음, 음.
시차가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과소비를 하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네, 네. 어.
그래서 이런 사교육의 소비 특성을 좀 이해를 하시면 내가 새로 학원을 시작할 때 어떤 점들을 좀 고려해서 따져보고 결제해야 되는지를 좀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이번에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거.
정부가 아주 오랜 시간 동결되어 있었던 의대 증원을 시행하게 되면서 이전보다 훨씬 더 성적의 상위권 학생들의 사교육 증가세가 굉장히 돋보입니다.
아, 네.
그래서 의대 증원을 뭐 조금 확대한 것도 아니고 기존에 삼천오십팔 명으로 정원이 있었는데 천오백구 명이나 이제 증원을 하면서 성적의 상위권 한 십 퍼센트 이내의 아이들이 굉장히 사교육 참여율이나 비용이 대폭 오르게 됐어요.
음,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어, 의대 진학 가능성이 나에게도 열렸다라고 인식되면서 사교육 참여 대여를 아주 폭증시켰고 그 결과로 이제 이렇게 역대급 사교육비 폭증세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조사 결과에서 사교육 시간이 다 증가했는데요. 그리고 사교육 지출액도 증가를 했는데 재밌는 거 과목별의 특징입니다. 과목에서요. 뭐가 제일 높았을까요?
네, 늘 이제 영어가 가장 높고 그리고 이제 수학 같은 경우에는 대입에 가까운 그 고등학교 시기가 되면 이제 폭증을 하게 되는 순이어서 아마 총액으로는 이제 영어, 수학, 국어 순인데 아무래도 어, 영어는 수능 영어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절대평가로 바뀌었어요.
음.
그러니까 요 정도 수준까지 하면 일 등급이 나와의 상한이 있기 때문에 일찍이 수능 영어는 중학교 단계까지 끝낸다.
네.
아의 기조로 아, 이제 유아기부터는 좀 영어에 집중되는 그런 사교육 투자가 이루어지고요.
음.
그리고 고등학교에서는 이제 수학에 더 집중된 그런 경향성을 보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조사 결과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이건데요. 학년별 참여율에서 가장 높은 학년이 전 고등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초이예요.
초등. 이제 웃긴 거는 이제 학교 급이 올라갈수록 떨어져요. 하래들만 하는 네, 상황인 거죠.
아, 안타까운 현실이네요.
그래서 앞자리가 바뀌어요.
네네.
초, 중, 고 이렇게 내려오면서.
음, 어, 맞아요. 중학, 지금 초등학교 이 학년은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맞아요.
중학교 일 학년은 팔십 퍼센트, 고등학교 일 학년은 칠십 퍼센트네요.
근데 사교육비는 반대죠. 왜냐하면 똑같은, 어, 상품이어도 급이 올라가면 이제 비용이 오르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사교육비 부담은 고등학교가 가장 높죠.
맞아요. 고등 때는 또 컨설팅도 받고.
맞아요. 입시 컨설팅도 받고 내신도 준비하고 수능도 준비하고 또 최근에 사교육 경향이 아무래도 이제 학령 인구 줄어들면서 상품들이 막 여러 개로 쪼개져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수학을 배운다 그럼 수학학원 하나 다니고 끝이었는데 수학이 뭐 내신 수학 따로, 수능 수학 따로, 뭐 사고력 수학 따로 뭐 이런 식으로 나눠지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부담해야 되는 비용 굉장히 커지는 거죠.
네. 음. 사교육비를 줄이려면 부모님의 인식 변화가 필요하겠죠. 어떤 부분을 생각해야 될까요?
일단 사교육을 현명하게 활용하려면 크게 이제 세 단계의 좀 실천을 권장을 드리는데요.
음, 네네.
가장 먼저가 예산 수립입니다. 그래서 어, 사교육을 시키는 대부분의 부모들이 최소한으로 내가 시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누구나 백만 원 쓰던 이백만 원을 쓰던.
음, 음. 네네.
근데 이제 자기 기준이라기보다는 남들 기준 혹은 사교육 과열지구의 기준이다 보니까 가계 소비에서 충당할 수 있는 수준 이상으로 지출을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어, 저는 꼭 부부가 함께 가정의 경제력에서 이 소비 지출 중에서 몇 퍼센트 정도를 어, 사교육비로 쓸 것인지 상한을 반드시 정해야 우리의 소중한 노후가 박살나지 않는다.
네. 네. 네.
가정 안에서 이 정도 수준으로 우리가 합의를 보자의 상한을 정해놓으면 그래도 연간 그 정도 안에서 교육비를 지출하는데 그런 거 없이 사실 남들 따라서 요거 늘리고 저거 늘리고 하다 보면 어느새 너무나 많은 비용들이 예, 그렇게 되는 것이고요.
네. 음, 한도 끝도 없죠. 네.
두 번째는 이제 목표 수립인데요.
음.
저는 사교육은 뭘 달성하면 그만둘지, 그러니까 시작 시기에 종료의 목표를 꼭 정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그래서 사교육의 효과를 보려면 어, 학원을 보내서 얻고 싶은 목표가 굉장히 명확해야 되는데 대부분 학부모님들은 그냥 성적 향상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모호한 목표를 정해놓으니까 그냥 사교육비는 노상 나가는 고정지출이 돼버리고.
음. 음. 네. 또는 희망적으로만.
맞아요. 그러니까 언제 멈춰야 되는지에 어떤 기준이 없는 거예요.
네.
늘 가야 되는 곳이 돼버리는 거라서 어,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죠.
네. 음. 음.
성적 향상이 아니라 어, 우리 아이가 뭐 수학 분수 개념을 굉장히 어려워한다.
음.
이때 이제 수포자가 많이 발생하는 <laughs> 구간이잖아요.
네네.
그런데 분수의 개념을 아이가 좀 적용하고 스스로 설명해낼 수 있는 정도까지가 이 학원을 어, 쓸모있게 다니는 거다라든지, 아니면 아이가 뭐 학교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서술형 문제를 너무 어려워한다.
음, 음.
서술형 문제풀이법을 효과적으로 학습받고 싶다. 뭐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뭐 수학에 대해서 자신감 너무 떨어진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배운 개념을 문제 풀었을 때 아이가 할 수 있다라는 효능감을 느끼는 뭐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사교육의 종결 목표를 좀 정하게 되면 어, 막연한 사교육 소비 지출을 좀 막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시간 수립인데요.
네.
이, 저는 사교육을 하는 시간보다는 안 하는 시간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적어도 아이들이 배운 시간만큼 다시 익힐 시간이 필요한데 우리가 어, 사실 먹은 거를 소화시키려면 그만큼 이, 먹은 시간 이상의 공복 타임이 필요한 것처럼 학습도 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요즘 아이들이 어, 학습이 되기에는 너무 많은 그 학만 있어요.
인풋이죠.
예, 학만 많아.
네네.
습할 시간은 없고, 또 부모님들도 어떤 게 있냐면 우리 아이가 근데 학원이라도 안 가면 공부라는 거 자체를 안 한다.
음.
그런 불안이 있어요. 뭔가 어디라도 보내놔야지 심적인 안정감이 막 있는.
네, 네.
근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어, 아이들이 너무 그 방과 후 시간을 학원 스케줄로 풀 스케줄로 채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학원 scheduling을 할 때 뭔가 계획부터 이렇게 빈 공간을 채우듯이 하지 마시고 어, 지난 일주일간의 아이의 일과를 한번 이렇게 쭉 적어보시라고 말해요.
음.
아이랑 같이. 근데 그렇게 되면은 분명히 생각보다 아이들이 좀 바빠요.
네.
점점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학교 선생님들도 학원 숙제가 많으니까 숙제 내주는 거에 대해서 좀 부담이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이게 어디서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지 고민인데, 어쨌든 지금 현실적인 말씀을 사실 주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네.
왜냐하면 지금 현실에서 학원을 그냥 무턱대고 안 다닌다, 다니지 마세요, 이런 얘기는 사실 우리가 고-, 어떻게 보면 공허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다닌다면 전제로 하에 이런 부분을 생각했으면 좋겠다라고 지금 보셨고요.
음. 네, 맞아요. 음. 음.
이 부분 우리 부모님들도 이번에 나온 조사 결과 바탕으로 보도자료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이 부분에서 그동안 우리 가정을 놓친 게 뭔지를 한 번이라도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기자티비.